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6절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말씀으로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늘 풍성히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22절 23절에 오늘 본문 22절 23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기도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참 사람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십니다. 기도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동시에 참 사람이시기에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십니다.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냐 그랬을 때 예수 그리스도는 성자 하나님이시죠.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완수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심을 성경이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러 산에 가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뭐 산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서 응답을 더 받고, 아니면 뭐 산이 더 신령한 장소라서 뭐 더 응답을 받고 그러기 때문에 산에 가신 것이 아니에요. 일상의 분주함과 방해거리들로부터 벗어나서 오로지 집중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위해서 산에 가신 거죠. 오늘날 우리들이 기도원에 반드시 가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도원에 가면 일상에 신경 쓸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집중해서 기도하는데 도움을 받기도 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에서 기도하신 거예요. 물론 오늘날 뭐 일상보다도 더 요란한 기도원이 있기도 한데, 중요한 것은 어느 곳에서든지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오로지 집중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24절부터 33절에 나와 있는 36절까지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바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24절 보게 되니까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갈릴리 호수의 크기가 가로가 긴 곳은 12km 정도 되고 세로가 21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큰 호수죠. 그래서 바다라고도 하는 거예요. 호수인데 아주 크니까 바다라고도 하는 것인데, 이곳에 이렇게 크니까 바람이 불면 작은 배는 뒤집힐 정도의 파도가 치는 것이죠. 바람과 파도로 어려움을 당하는 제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이제 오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는 유령이다라고 놀라 소리쳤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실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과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성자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모든 만물이 이 말씀을 통해서 지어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창조주시고 모든 자연 만물, 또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이신 줄 아직도 분명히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라서 유령이다라고 소리쳤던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 때에 내가 생각할 때, 아, 예수님은 뭐 이러이러한 분이겠지, 저거는 못하시겠지, 뭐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그랬을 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냐? 성자 하나님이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자 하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죄 없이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셔야만 하냐 그랬을 때 참 하나님이셔야만 우리를 죄에서 건지죠. 지옥에서 건집니다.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부터 우리를 건지실 수 있어요. 사람은 자기 자신도 건지지 못하죠. 그러나 참 하나님이셔야만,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셔야만 우리들을 죄에서, 죄의 권세에서, 지옥에서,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하는 데서 건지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왜 동시에 참 사람이어야만 되냐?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그러죠. 사람을 대신해서 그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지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라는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은 놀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심을 알려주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사탄 마귀는 사람을 해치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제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이 주님이시거든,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거든, 뭐 이렇게 즉 천지 만물의 창조자시고 주관자시라면 자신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요청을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라 그냥 한마디 하십니다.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예수님이시기에 말씀으로 오라 한마디 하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물 위를 걷는데 의심을 했어요. 바람을 보고 바람이 많이 치고 그러니까 의심을 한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물 위에, 물 속에 빠져버렸습니다. 30절에 보게 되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 소리질렀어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즉시로 손을 내밀어 물 속에서 건져주시고 31절에 이렇게 책망하시죠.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베드로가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전능하신 절대 주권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아멘 하고 믿고 가면 되는데 의심을 한 거예요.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고 파도가 이렇게 심하게 치는데 예수님이 끝까지 나를 붙들어 주실 수 있을까 의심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속에 빠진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히 말씀하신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절대로 의심하지 말고 아멘하고 믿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다. 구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악한 자들에 대해서는 영원한 지옥 심판으로 형벌할 것이다. 이러한 모든 성경의 말씀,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들이죠. 이러한 모든 성경의 말씀들, 성경에는 약속도 있고 경고도 있는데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들은 우리가 절대로 의심하지 말고 굳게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는데도 의심한다면 그것은 베드로와 같이 잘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의심하지 말고 아멘하고 믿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32절부터 36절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책망하시니까 바람도 잠잠해지고 파도도 잠잠해졌어요. 33절에 그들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 줄 더 분명히 알게 되죠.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이제 제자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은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게네사렛 땅에 건너가셔서 그 또 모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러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예요. 우리를 죄에서, 죄의 권세에서, 죄의 형벌에서, 죄 가운데 역사하는 사탄 마귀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의 참된 선지자, 참된 제사장, 참된 왕으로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시는 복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이 알려주시는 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시고 구원주시고 모든 자연 만물과 모든 사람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고 변함없이 한결같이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복된 주일 오고가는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시고 하나님 전심으로 우리 모두 함께 예배하게 도우시고 또 우리가 서로 형제 자매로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도우소서. 우리의 영육이 강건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은혜를 풍성히 부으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경이 증거하는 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항상 의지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